한껏 화사하게 만들어주고 계신 안방마님이죠. 시즌 3까지 계속 함께 해주고 계신 만큼 더욱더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이번 프로그램을 책임져 주실 것 같습니다.
도전하면서 정말 당당한
새로운 모습, 아, 표정 예사롭지 않아요. 아, 예사롭지 않아요. 이런 게 이특이죠. 이게 이특이에요. 자, 왼쪽. 뭐 과하지 않아요. 손 높게 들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아이돌이에요. 네, 정면 바라보면서 막내로서 또 MC로서 어떤 모습 보여줄지 정말 많은 팬분들이 화환도 보내주셨던데 앞에서 이특 씨가 하신 거 보셨죠?
시즌3의 아름답게
저 정도는 해줘야 화장대를 부탁해 MC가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요.
이런 거예요.
자, 한채영 씨를 중심으로 시즌2에서부터 함께하고 있는 이특 씨와 그리고 시즌1부터 안방마님을 지켜주고 있는 한채영 씨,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합류한 막내까지 청하 씨의 모습까지 이 세 분이 보여줄 케미스트리 과연 어떤 조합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정말
아, 넘사벽 메이크업 도구와 엄청난 스킬을 보여주면서 전문가도 놀라게 했던 채연 씨, 이번 시즌에서는 대결을 아예 펼치기 위해서 나오셨습니다. 아우, 좋아요. 이런 거죠.
이런 거죠.
남성 뷰티계에 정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김기수 씨. 아, 표정 정말 대단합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마음껏 하고 싶은 거 한번 다 해보세요. 하고 싶은 거 한번 다 보여주세요. 나 김기수야. 아무도 앉지 않았는데 혼자 앉았어요.
궁금한데요.
그래요. 아, 리지 씨가 또 포즈 천재거든요. 아, 자, 포천의 모습은 어떤 모습인지. 아, 이런 모습. 그래요. 아, 정말 포즈 천재. 이런 모습이죠. 김기수 씨에게 자극 좀 받았을 거예요.
메이크업
실력에 버금가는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패션앤 로고에 맞춰서 빨간색 의상, 빨간색 신발까지 춤을 추고 계세요. 아, 그래요. 이런 거야. 춤춰. 더 춤을 한번 춰볼까요? 조금은 평범하게 조금씩 수위를 한번 높여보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한번 수위를 조금씩 한번 높여볼게요. 조금 더 도발적인 포즈. 전문가들을 우리가 이기겠어. 자, 당당한 포즈. 패션앤 오리지널 컨텐츠답게, 그리고 그 컨텐츠의 주인공답게, 자, 도발적이면서도 기대. 아, 이 포즈를 하고 싶으셨던 거군요.